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4절부터 21절까지 교독합니다. 10장 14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아멘. 이 시간에는 아름다운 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후 예배도 함께 하시며 저희들의 예배를 받으실 때에 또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께서 도우셔서 바르게 전하고 바르게 듣고 깨달아 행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간혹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를 물어보면 매우 자신이 없다는 표정으로 이렇게 대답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게 잘 안 돼요. 제가 하나님을 위해 한 일이 하나도 없어서요. 이처럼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행위로 구원받는 줄로 알고 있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된다고 했는데 막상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위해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입으로는 이신득의라고 하면서 정작 자신의 구원 문제를 생각하면 먼저 행위를 찾는 것이 아마도 인지상정이겠지요.
유대인들은 이렇게 구원을 자기의 의로 받는 줄 잘못 생각한 대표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유대인들의 잘못된 구원관을 사도 바울은 지적해 주면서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고 그 유명한 말씀을 한 것입니다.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 데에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은 거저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의 말씀을 받아야 생긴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사야 선지자가 한 말을 인용해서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이렇게 찬양을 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행위를 성경은 아름다운 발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아름다운 발이 뜻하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아름다운 발은 복음을 들고 가는 전도자의 발입니다. 우리는 먼저 머리로 구원의 지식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믿어야 하고 입술로 시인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은 발로 걸어가는 겁니다. 복음 없이 살고 하나님 없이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우리의 발걸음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 책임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우선적인 이유는 복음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는데 그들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이유는 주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라 부르는 것은 믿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먼저 믿는 자들에게 이 편지를 쓰면서 자신의 동족 유대인들이 믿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먼저 받은 복음, 율법만 의지하고 복음을 듣지 못해서이니 이 복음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겨야 예수님을 나의 주라 부를 텐데 그렇지 못했으니 복음 전파의 사명이 너희 먼저 믿은 자들에게 있다. 이것을 깨우쳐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요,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 초대교회 이후에 <clears throat> 1780년대에 이르기까지 선교에 관한 한 전 지구상의 교회가 눈을 감고 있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 우리는 이 서구에서, 미국에서, 뭐 호주, 캐나다 뭐 이런 데서 우리가 이제 초기에 한국 초대교회 때 선교사들이 와서 복음을 많이 전했잖아요. 그때 뭐 인도, 중국, 일본 이런 데에 <clears throat> 아시아로 많은 선교사들이 왔기 때문에 이 선교가 굉장히 오랫동안 굉장히 열심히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졌겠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요, 사실은 1780년대까지는 전혀 해외 선교라는 것을 아예 개념이 없었어요. 이걸 우리는 좀 역사적으로 좀 알 필요가 있는데요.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유럽의 교회가 그렇게 부흥을 해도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어느 나라에 가서 선교사를 파송해서 거기에 기지를 만들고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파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한다, 이런 개념 자체가 없었던 거예요. 그럼 아메리카는 어떻게 전도되었느냐? 이민을 갔잖아요. 유럽에서 뭐 청교도들이 이 신앙의 박해를 피해서 자유롭게 신앙생활하겠다고 가기도 했고, 또 이제 경건운동을 하는 모라비안이라는 경건주의자들이 독일에 있었어요. 그 사람들도 물론 이제 18세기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이제 조금씩 이제 아메리카 인디언들에게 <clears throat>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씩은 있었는데 유럽에 있는 그 교회가 그렇게 부흥을 했고, 몇천 년 동안 2000년 가까이, 그러니까 한 1700년 정도가 이제 교회가 중세 시대를 지나서 부흥을 했어도요, 이 선교를 해서 선교사를 파송하고 복음을 전한다, 뭐 아프리카에 보낸다, 뭐 이런 아시아에 보낸다라는 생각이 아예 없이 그냥 깜깜했다는 겁니다. 이런 걸 잘 <clears throat> 이제 역사를 따로 <clears throat> 배우지 않으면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수만 이제 스스로 각성을 해서 이제 아주 작게 이제 외국에 가서 이제 복음 전한 사람이 있었지만, 뭐 본격적인 선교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던 1787년에 어느 날 영국의 한 젊은이가 예수를 믿게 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후에 이 청년은 성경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계속 읽는 게 그렇게 재미있고 정말 은혜가 되고, 그러니까 계속 성경을 읽는데 이 성경의 매 페이지마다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 전도의 책임, 선교의 책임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 깨달아졌어요.
우리가 읽는 오늘 말씀도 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듣고, 듣지 못하면 어떻게 부르고, 부르지 않으면 어떻게 믿고 구원을 받겠느냐. 전하는 게 먼저 나오잖아요. 이사야서에도 그게 나왔단 말이죠. 또 우리가 에스겔서에도 보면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했는데, 늘 읽으면서도 여기에는 미처 생각을 못했는데 이 청년은 성경을 읽으면 페이지 넘기는 곳마다 선교의 책임을 막 강조하는 말씀들이 막 눈에 들어오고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는 거죠. 매우 단순한 마음을 갖고 있던 이 청년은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아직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이 지구상의 사람들에게 저를 보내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그를 동조하는 소수의 사람들의 도움을 얻어서 그는 인도로 가는 배를 타게 됩니다. 이 젊은이가 바로 현대 선교의 문을 열어서 19세기 서구의 선교의 열풍이 불게 만들었던 현대 선교의 아버지 윌리엄 캐리라는 사람입니다. 가지 않는다면 누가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전하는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들을 수가 있습니까? 듣지 못한다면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비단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복음 없이 주님 없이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책임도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아름다운 발은 보내심을 받은 전도자의 발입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하였습니다. 그러면 누가 보내심을 받았을까요? 목사님, 선교사님 이런 분들만 보내심을 받았습니까? 아니죠. 구원받은 성도라고 하면 모두가 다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른 이유가 첫 번째가 뭡니까? 첫 번째가 뭐예요? 훈련을 하기 위해서요? 그건 그 다음이에요. 함께 있기를 원하는 겁니다. 목사님들도요, 같이 성경 읽다가 제가 그 이야기를 해드리면 갑자기 울컹하는 거예요. 왜 그걸 생각 못했을까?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제일 큰 목적은 첫 번째가 함께 있기 위함입니다. 뭐 우리에게 부담을 주고 뭐 우리를 뭐 훈련시켜서 뭔가를 부려먹고 이런 것은 그 다음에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만 제일 중요하고 제일 첫 번째는 함께 있기 위함입니다. 그 제자들을 부른 이유는 함께 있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천국에 같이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믿음이 생기고 또 하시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고 또 이제 또 훈련을 받고 뭐 견학을 하고 그러면서 제자들이 훈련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예수님은 파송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파송까지가 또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같은 의무와 책임으로 받게 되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권한이라고도 할 수 있고 권세라고도 할 수 있지요. 부르지 않았으면 우리가 어떻게 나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복음이라는 이 참 귀한 이 보물을 들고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나갈 수 있는 권세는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목적 우리와 함께 있기 위함이지만은, 그러나 거기에는 그 이후에는 우리가 은혜에 감사하고 또 많은 영혼들을 참 구원하시고자 하는 주님의 그 심정을 우리가 알게 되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불렀으면 보냄을 받는 게 포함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였습니다. 보내심을 받았다는 말은 사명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 사명을 받고 나왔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사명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도가 될 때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은 복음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입니다. 달란트 비유는 바로 이것을 잘 수행한 자는 칭찬을 듣고 하지 못한 자는 책망을 받는다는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산을 넘는 자의 아름다운 발은 믿음을 주는 발입니다. 14절에 그들이 예수를 주라고 부르지 않은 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믿음이 없는 이유는 율법과 자기의 선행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복음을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데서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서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한 것입니다. 신앙은 기독교의 사업이나 교회의 봉사를 통해서 오는 것이 아니고 어떤 책임을 맡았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자극을 줘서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는데 도움을 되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것만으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참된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들어가고 생기기 위해서는 말씀을 들어야 돼요. 적은 말씀이든 많은 말씀이든 들어야 돼요. 봉사를 하는 사람이든 봉사를 하지 않는 사람이든 일단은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봉사를 열심히 하다 보면 들은 말씀이 이 몸으로 움직이면서 이 트레이닝이 되니까 믿음이 더 단단해질 수는 있지만, 그러나 말씀을 듣는 것 없이 교회에서 봉사를 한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이 사명을 받고서도 행하지 않는다면 땅에 묻어두었다가 주인에게 한 달란트 그대로 내놓은 종과 같이 책망을 받을 것입니다. 무슨 사명입니까? 복음을 전해서 들을 수 있게 하는 사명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신앙을 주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그리고 말씀을 가지고 가서 들려줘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자라야 하고 또 커야 합니다. 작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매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한다고 했습니다. 믿음이 작은 사람은 환경의 변화에 따라 자주 두려워하고 걱정을 합니다. 예수님은 풍랑을 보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믿음이 작은 자라고 하셨습니다. 믿음이 큰 사도 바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바울은 이제 로마로 가는 배를 타지요. 그런데 겨울철에 가다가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납니다. 그때 선장이나 또는 이제 바울을 호위해서 가는 백부장이나 또 거기에 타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우린 죽게 되었다고 야단법석을 피우는데 사도 바울은 담담한 거예요. 전혀 요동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내 손에 맡기셨으니 걱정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오히려 안심시키고 생명을 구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믿음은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고 우리의 생활에 힘을 주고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먼저 복음의 소식을 듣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의 책임은 다시 이 복음의 소식을 어두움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발은 항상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발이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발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목회하시던 어떤 목사님의 간증인데요. 이분은 전도를 아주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하루라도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밤에 잠을 편히 주무시지 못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그날도 하나님, 오늘도 누군가를 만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의 발걸음이 아름다운 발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이제 식사를 하기 위해서 식당을 갔는데, 그런데 그날 아침 식당에서 일하는 웨이트리스의 서비스가 너무 엉망인 거예요.
접시를 팽개치듯이 던져놓고 가버리고는 다시 찾아오지도 않았습니다. 아침부터 식사하러 왔다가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서 팁을 놓지 말고 가야지. 그러고서 이제 식당을 나오려고 하는데 마음 깊은 곳에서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혹시 그 자매가 불쌍한 자매인지 어떻게 알겠느냐? 팁을 풍성하게 놓아라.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께 순종해서 팁을 10불, 10달러를 놓고 나왔다는 거예요. 식사는 보통 거기에 미국에 보니까 먹은 음식에 뭐 이렇게 몇 프로 몇 프로 이런 게 또 요즘엔 있는데, 옛날에는 뭐 한 1불 정도면 됐거든요. 10불씩이나 놓는 것은 미국은 현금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겨요. 10불이면 막 깜짝 놀라서 이렇게 많이 주나 할 정도인데 그 10불을 팁을 놓고 이제 일어난 거예요. 자, 막 나오는데 그 여성이 선생님께서 돈을 잊어버리고 가셨습니다 하면서 따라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팁이라고 했더니 아니 웬 팁을 이렇게 많이 주시냐고 그렇게 묻는다는 거예요. 그분이 대답하기를 오늘 아침 당신의 마음이 웬일인지 너무 무거운 것 같아서 당신의 마음을 좀 유쾌하게 만들고 싶어 팁을 넉넉하게 놓은 것입니다 하고 말하니까 그 여인이 선채로 고개를 떨구면서 선생님 미안합니다. 제가 선생님께 좋은 태도를 갖지 못했지요. 사실 제가 어젯밤에 이혼을 당했습니다 하고 고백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은 그 자리에 다시 앉아서 이 여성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날 아침 그 자매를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그날 성령님의 인도하심 앞에 민감하지 않았더라면 그 귀한 영혼을 잃어버릴 뻔했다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18세기에 혜성같이 나타났다가 사라진 전도자가 있습니다. 조지 휘필드라는 목사님이었습니다. 아마 그분이 안 계셨다면 18세기에 미국에서 일어났던 대각성 부흥운동이 크게 지장을 받았을지도 몰라요. 조지 휘필드라는 이 설교자, 이 목사님은 영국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영국에서 부흥운동을 하다가 미국의 큰 부흥운동에 이 불씨를 넣은 그런 분이에요. 그렇게 미국이 대각성 부흥운동이 일어나지 못했다면 아마도 미국 교회가 언더우드와 같은 위대한 선교사를 우리나라에 파송하지 못했을지도 모르고, 그런 훌륭한 선교사들이 우리나라를 오지 못했다면 아마도 우리나라 교회 형편이 지금 같지 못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휘필드 목사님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너무 좋아서 30여 년 동안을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 초인적으로 헌신을 하였습니다.
그는 보통 일주일에 40시간 내지 60시간을 설교했다 그래요. 조지 휘필드와 요한 웨슬레가 같은 시대에 이제 부흥 운동을 한 그런 이제 목사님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요한 웨슬레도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면서 설교를 했는데 이 조지 휘필드 목사님은 조금 더 심했던 것 같아요. 일주일에 40시간, 60시간을 설교를 한다는 것은 사실 우리는 불가능할 정도죠. 그게 뭐 고된 노동 이전에 뭐 만약에 그것이 다 준비된다고 해도 중노동인데 그렇게 준비해서 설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조지 휘필드 목사님은 40시간 내지 60시간을 일주일 내내 설교를 하고, 요한 웨슬레는 요한 웨슬레대로 이제 영국, 뭐 미국 다니면서 그렇게 많은 설교를 하는 이 역사책을 보면요, 이렇게 참 교회를 부흥시키기 위해 애썼던 분들을 보면 이게 가능할까 인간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정말 헌신한 분들이거든요. 인간적으로 보아서 그런 강행군을 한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자살행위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이 조지 휘필드 목사님은 설교를 끝낸 다음에도 휴식을 취하는 게 아니고 뭐 기도를 한다든지 자신을 초청해 준 집에 가서 함께 찬양하고 그 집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녹이 슬어서 없어지느니 차라리 닳아서 없어지는 것이 더 낫다. 그리고는 정말로 그와 같은 삶을 사는 거죠. 평안하게 살다가 녹이 슬듯 나이 들고 늙어 죽느니 차라리 있는 힘을 다해 일하다가 진이 빠져서 죽는 목사가 되고 싶다. 그런 의미로 말을 한 것입니다. 그 휘필드 목사님이 1770년 9월 29일에 전도 집회를 마치고 보스턴으로 돌아가던 중에 엑스터라는 작은 마을에 당도했을 때입니다. 이곳을 그냥 통과하려고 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 조지 휘필드 목사님을 알아보고 몰려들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군중들은 그에게 설교를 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들판에 임시로 강단이 마련되었습니다. 이 당시에 보면요, 설교를 꼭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만 한 게 아니고요, 뭐 시장이나 이런 데서 뭐 집단을 세우거나 뭐 나무단을 세우거나 해서 그 위에 올라가서 설교를 하고 이러면서 부흥운동을 했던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이제 들판에 임시로 강단이 마련되어 가지고 강단으로 다가가려는데 어떤 노인이 가만히 보더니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 당신은 설교하는 것보다 침대에 가서 눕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그만큼 지쳐 있었고 환자나 다름없이 보이는 병약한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지 휘필드 목사님은 강단에서 눈을 감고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 예수님, 저는 주님의 일에 지쳐 있기는 하지만 그 일에 싫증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제가 아직 갈 길을 다 가지 못했다면 저로 하여금 다시 한번 들판에 서서 주님의 복음을 말하게 하시고 주님의 진리로 모든 사람의 마음에 인치게 하옵시고 그 다음에 죽어 본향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그는 기도를 마친 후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는지 모른다고 그래요. 그날 그가 전한 메시지는 그의 평생을 통해 증거했던 말씀 중에서 가장 감동적인 설교 중에 하나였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날이 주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이미 잠자던 중에 평안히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천국으로 떠난 뒤였기 때문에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죠. 그의 나이가 56세였다 그래요. 오래 사는 사람에 비하면 조금 빨리 갔고 일찍 떠나는 사람에 비해서는 오래 살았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나 기막히고 얼마나 멋있는 인생을 살다 갔습니까? 이렇게 자신을 진이 빠지도록 수고한 사람들에 의해서 복음이 참 계속해서 미국으로 전파되고 미국에서도 선교사들을 파송해서 우리나라에 언더우드, 아펜젤러 이런 분들이 또 파송이 되어서 그분들도 정말 아펜젤러는 소녀를 구하다가 이 군산 앞이죠. 거기에 청산도 이쪽에서 소녀가 물에 빠진 것을 구하다가 아펜젤러는 거기서 이제 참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언더우드도 몸이 약해져서 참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한국말로 성경을 번역하고 복음을 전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 찾아가서 며칠 밤을 새워가면서 같이 기도하고 하는 일을 그렇게 했던 거예요. 자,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이 복음이 전해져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들어서 알게 되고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부르게 되고 구원받게 된 것, 이것은 거저온 것이 아니라는 거죠. 먼저 구원받은 사람들이 자기의 책임을 다하고 이 사명을 가지고 아름다운 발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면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파가 되었는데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고 그저 나 혼자만 천국 가면 된다, 이 마음을 가지고 여기에서 가만히 있으면 여기서 복음이 멈추는 거죠. 전하면 듣고 예수 믿고 회개하고 예수 믿고 또 전하고 또 그 사람이 또 전하고 이렇게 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전파되고 전파되었는데 나에게 와서 딱 나만 그것을 품에 안고 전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이 멋있고 참 훌륭하고 위대한 복음 전도자들이 교회 역사에 이렇게 많은데 우리가 조금이라도 그것을 좀 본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다가 주님께 부르심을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인생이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은 아름답습니다. 우리가 죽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인생을 마칠 수 있다면 그보다 복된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복음을 듣지 못해 못 믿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영혼에 대한 책임감과 부담감을 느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부담을 안고 믿지 않은 사람들의 영혼을 위해서 복음을 들고 찾아가는 발걸음은 참으로 아름다운 발입니다. 우리에게 모든 성도님들의 발이 다 같이 복음을 들고 가는 전도자의 발이 되어 아름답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